이제는 마스크를 쓰지 않고도 일상생활이 가능해진 뉴질랜드. 어떻게 마스크를 벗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좀 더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참고할 부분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손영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새해를 맞은 남반구의 섬나라 뉴질랜드. 그리고 가장 먼저 코로나도 떠나보냈습니다. 행사조차 열지 못한 다른 나라들과 달리 거리에 나온 시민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고 새해를 만끽했습니다.
Oh, hey, this is awesome. New Zealand's the only place that's actually having a great time. You know, the others are
I mean, we did the right things. We listened, we did all the social distance, distancing. Now we can celebrate.
하지만 마스크를 벗기까지 감내해야 할 고통도 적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삼월 뉴질랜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백두 명을 기록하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 많은 숫자는 아니었지만 초기 강력 대응을 결정한 겁니다.
Our plan is simple. We can stop the spread by staying at home and reducing contact.
학교와 공공시설, 대부분의 업체가 문을 닫는 칠 주간 봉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영주권자를 제외한 모든 입국을 막았습니다. 동시에 지디피의 사 퍼센트에 달하는 십조 원에 가까운 예산을 즉각 투입해 피해 보상에 나섰습니다. 일을 할 수 없게 된 사람에게는 급여를 보전해줬고 임대료는 동결했습니다. 정부뿐 아니라 은행들도 대출 상환 중단, 추가 대출 등의 지원을 하도록 했습니다.
Get in touch with your bank and together make a plan. We will make sure that all New Zealanders continue to receive some form of income through this period.
과거 재난 경험을 통해 정착된 관행도 있었습니다.
지진이나 기타 유행병 같은 경우로 사용하지 못한 경우에는 임대료를 이제 탕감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물주하고 세입자들이 의논을 하게 되는데요. 작년에 봐서는 한 오십 대 오십 정도고요.
이런 조치들은 경제적 여파를 감안해 봉쇄가 끝난 이후에도 지속됐습니다.
Businesses in New Zealand must now.
처음에는 십이 주, 팔 주, 이 주, 그러니까 약 한 이십이 주 정도를 지원해 준 겁니다. 고용주한테 정부가 다 지불을 해가지고요. 고용주 직원들은 계속 계속 고용하도록 했거든요. 다 합치면 거의 한 팔백만 원 정도 개인당. 규모가 상당히 크죠.
또 사회적 거리두기의 개념을 쉽게 이해시키고 고립감을 줄이기 위해 소셜 버블이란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사람들을 비눗방울로 싸듯 집단화해 거리를 두는 전략인데 사 단계에선 가족만, 삼 단계에선 직장 동료, 학교 등 정해진 집단 안에서는 자유롭게 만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반면 다른 집단에 속한 사람은 철저히 거리두기 수칙을 지켜 만나라. 즉, 당신의 비눗방울을 벗어나거나 깨지 말라는 게 핵심입니다. 이후 독일과 캐나다, 영국도 이를 방역 정책으로 공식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버블 안에서는 거리 두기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어서 결과적으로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고요. 막연한 거리 두기를 시행하는 것보다 감염자 수를 삼분의 일로 감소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그 결과 뉴질랜드는 비상사태 선포 석 달 만인 지난 유월 세계 최초로 코로나 종식을 선언했습니다.
So while the job is not done, there is no denying this is a milestone. So can I finish with a very simple thank you, New Zealand.
이후 백여일 만에 해외 입국 확진자가 발생하긴 했지만 일상은 거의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이 분기 봉쇄 조치를 거치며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던 경제 성장률도 삼 분기에는 십사 퍼센트 급상승했습니다. 십오 퍼센트에 달했던 예상 실업률도 현재 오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평상하고 거의 뭐 다름없이 하고 들어오는 자체를 완전히 이제 격리를 시켜가지고 자체에 발생된 거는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버스나 비행기는 국내선 탈 때는 마스크를 써요. 나눠주거든요. 국내선 비행기는 타지역으로 옮겨가잖아요.
대신 나라 빚은 늘었습니다. 작년 뉴질랜드는 코로나십구 지원을 위해 지디피의 무려 십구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돈을 투입했습니다. 미국 십일 퍼센트, 독일 팔 퍼센트에 비해서도 월등히 많습니다. 이 때문에 재정적자는 구 점 일 퍼센트로 지난 이천십구 년 영 점 육 퍼센트에 비해 급증했고 장기적으로는 성장을 더디게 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그런데도 뉴질랜드는 당초 지난해 말 종료 예정이던 소상공인에 대한 이자 상환 중단 조치를 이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 경제 회복의 핵심은 소상공인의 회복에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그 배경을 설명했습니다.